이번에는 숏턴에서 이제 피보팅 쓰는 방법, 그러니까 즉 발목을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피보팅 동작, 두 번째는 카빙에서 엣지를 세우는 동작. 그래서 처음에 지금 여기에서는 피보팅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피보팅 동작 같은 경우는 내 몸 밑에 정확하게 발바닥이 위치해 있을 때 피보팅 동작이 나와요. 그래서 이 피보팅 동작을 항상 턴 마무리와 턴의 시작에서만 쓴다 생각을 해주셔야 되시고, 폴 라인에서 절대 쓰려고 하지 않는 거, 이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그래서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면, 항상 내려갈 때 시작했을 때 스키 top이 살짝 밑을 좀 더 보게 만든다 생각을 하고 다운하면서 스키가 감겨 들어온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전반에 스키 top이 내려가게 만들어주고 다운하면서 부츠 속에서 발바닥을 한번 비벼주고 다시 부츠 속에서 한번 비벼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스키가 내 몸 바깥으로 나갔을 때 피보팅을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, 항상 스키가 전반에 top을 떨굴 때 한번 쓰고 그 다음에 다운을 하면서 스키가 몸 안으로 감겨 들어올 때 피보팅을 다시 한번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턴 전체적으로 턴 전반 구간, 그 다음에 턴 중반 구간은 사용하지 않고 턴 중후반 구간에 다시 좀 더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